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물다육농장입니다. 자, 오늘 월요일에 또 영상에 아, 예쁜 다육이들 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쭉 보시고 주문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예쁜 다육이들 소개합니다. 자, 여기 첫 번째는, 자, 이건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이에요. 굉장히 자, 오래된 묵둥이로 소개합니다. 자, 이거는 아, 목대들이 아주 굉장히 튼실하게 굵은 아이들입니다. 굉장히 목대가 굵어요. 자, 이런 식으로 식으로요. 만 이천 원씩에 요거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멋진 아이들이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크기도 좋고 멋진 아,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은 아, 만 이천 원 드릴게요. 자, 만 이천 원 드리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목대가 굉장히 굵습니다. 이렇게 굵어요. 자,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은 만 이천 원 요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녹두빙수. 자, 여기 한 얼굴짜리 자, 보여드립니다. 이건 오천 원 드릴 거고요. 오천 원. 자, 녹두빙수는 자, 이것도 저희들 묵둥이로 굉장히 오래된 그 목대 묵둥이에요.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오천 원 요거 드리도록 하고요. 녹두빙수입니다. 오천 원입니다. 자, 녹두빙수는 오천 원 요거 어, 예쁜 아이 챙겨 드리도록 하고요. 자, 슈가볼입니다. 슈가볼. 자, 슈가볼은 이렇게 속에 젤리들이 아주 예뻐요. 슈가볼. 자, 크기도 아주 굉장히 많이 컸고요. 자, 좋습니다. 상태가 팔천 원이고요. 자, 슈가볼. 자, 이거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 가지고 있고요. 슈가볼 팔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팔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입장 보시면 아주 젤리들이 아주 예쁘게 생긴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자, 슈가볼. 자, 팔천 원 드리고요. 팔천 원. 자, 이거는 아, 멀로금이었죠. 자, 멀로금도 만 원씩 해드립니다. 멀로금 만 원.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고요. 멀로금 만 원 드릴게요. 자, 멀로금 만 원 드립니다. 자, 이거는 자, 카시오 적금이고요. 자, 환엽 카시오 적금입니다. 환엽이고요. 입장이 아주 굉장히 아주 큰 입장 가지고 있는 아, 환엽 카시오. 자, 만 이천 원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 만 이천 원. 십팔 센티미터 크기 가까이 되는 아, 카시오 적금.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카시오 적금은 만 이천 원이고 드리도록 하고요. 자, 환엽 카시오입니다. 자, 만 이천 원이고 드립니다. 자, 예쁜 아이는 만 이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블랙 라쿤이었죠. 블랙 라쿤. 자, 오랜만에 소개합니다. 자, 이것도 저희 농장, 이 농장에서 키우던 아이들, 아이들이기 때문에 저렇게 예쁘게 키워놨어요. 블랙 라쿤. 자, 블랙 라쿤은 자, 팔천 원씩 해드리는 아이입니다. 팔천 원. 자, 이건 속 부분에 이렇게 까맣게 아주 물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고요. 블랙 라쿤은 팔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 가지고 있습니다. 블랙 라쿤입니다. 자, 이거 홍둥이었죠. 자, 홍둥군생 삼두로 되어 있는 홍둥군생. 자, 이거는 만 이천 원에 드리는 사이즈가 좋은 아이고요. 자, 줄 잡으시면 거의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 가지고 있습니다. 자, 홍등 만 이천 원 요거 드리도록 합니다.
자, 홍등은 만 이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아, 가이아입니다. 자, 가이아도 만 원씩 해드리고요. 가이아. 자, 이거는 아, 환엽이고요. 아주 굉장히 건강하게 잘 생겼습니다. 가이아는 십삼 센티미터 크기. 자, 이 정도 되는 가이아고요. 만, 아, 만 원씩에 가이아 드립니다. 자, 가이아는 만 원씩 해드리고요. 자, 이거 월셔, 어, 철화였죠. 자, 월셔 철화도 철화가 아주 굉장히 잘 엮인 아이들로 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이거 만 육천 원 해드리고요. 만 육천 원. 자, 오늘도 영상 중에 이제 단품으로 올려드린 아이 있기 때문에 얼른 주문 주셔야 가져가실 수 있는 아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단품이에요. 자, 이거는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고요. 자, 월셔 철화 만 육천 원 드립니다. 만 육천 원 드리는 자, 월셔 철화고요. 자, 이거 추비바니, 어, 이거 지난번에 저희들 이 두짜리 붙어있는 아이들, 어린아이들하고 좀 큰 차이가 좀 있어요. 이거는 팔천 원 드립니다. 추비바니 굉장히 사이즈가 좋고요. 팔천 원 드린 추비바니. 자, 이거는 어, 십오 센티미터 크기 되겠습니다. 자, 추비바니. 자, 팔천 원 드릴게요. 가격 저렴합니다. 이 아이도 추비바니고요. 자, 이 아이는 자, 프릴, 아, 수연 철화입니다. 프릴 수연금 철화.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메인 얼굴도 아주 굉장히 큰 얼굴로 되어 있습니다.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에다가 이렇게 목대도 아주 굉장히 튼실한 목대 가지고 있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옆에 이거는 상처가 아니고요. 이제 잎장, 아, 꽃대 떨어진 부분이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 없고요. 커팅부가 아닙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저 앞에는 철화들이 이렇게 잘 생겼어요. 수연금 철화가. 프릴 수연이에요. 이 아이는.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거는 이만 사천 원이고 한 분께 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 아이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시중에 이런 아이들. 저희도 지금 하나밖에 없는 아이고요. 자, 이렇게, 어, 일 년 동안 저희도 이렇게 많이 커놨어요. 굉장히 많이 커놨어. 이것도 커팅해도 생-, 네, 상관없을 정도로 많이 지금 컸거든요. 자, 프릴 수연금 철화는 이만 사천 원 요거 드리도록 합니다. 이만 사천 원. 자, 이것도 한 분께 드리도록 하고요. 자, 상면 높이까지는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어, 높이가 되겠고요. 자, 프릴 수연금은 이만 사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레온철화였죠. 자, 레온철화도 빨갛게 아주 물이 들어있고요. 건강하게 잘 크고 있는 레온철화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레온철화는 만 이천 원씩에 이거 드리도록 합니다. 아주 잎장에 빨갛게 아주 전체적으로 물이 들어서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자, 레온철화 이거 만 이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자, 만 이천 원 드리는 자, 레온철화고요. 자, 이거는 자, 레드베리 에, 에, 군생입니다. 레드베리 생얼 팔천 원씩 해드리는 아이고요. 지금 수량은 다 나가고 지금 두 개가 있네요. 두 개. 자, 레드베리 이거 팔천 원 드립니다. 팔천 원. 자, 레드베리는 팔천 원 드리는 아이고요.
자, 이거 소화금이었죠. 자, 소화금도, 자, 이거는 보통 뭐 육만 원대 아이였거든요. 사만 오천 원 드립니다. 사만 오천 원 소화금이고요. 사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만 원씩에 이거, 어, 판매했던 아이입니다. 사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할게요. 자, 소화금이고요. 자, 이것도 하나 단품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크기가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 폭 나오네요. 자, 소화금은, 어, 사만 오천 원. 자, 이렇게 드립니다. 자, 이거는, 아, 실버티카였죠. 자, 실버티카도 큰 사이즈 아예 하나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실버티카 이거는 사만 원짜리 사이즈입니다. 자, 이거는 오늘, 어, 삼만 원 드리고요. 삼만 원. 자, 실버티카는, 아, 주, 한, 줄자 한번 보시면 사이즈가 제일 굉장히 커요. 자, 이렇게 십일 센티미터 정도 높이 되고요. 자, 실버티카 이거 삼만 원 드리는 아이입니다. 실버티카고요. 자, 이번에는 자, 오팔리나 금이고요. 자, 오팔리나 금, 자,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자, 만 육천 원 드리는 아이고요. 자, 금이 아주 굉장히 상태가 좋습니다. 오팔리나 금. 자, 십사 센티미터 크기 되겠고요. 만 육천 원입니다. 오팔리나 금 만 육천 원. 자, 이거는, 어, 유아독존이었죠. 자, 유아독존도 사이즈가 큰 아이들이고요. 만 육천 원에 드리는 유아독존입니다. 자, 유아독존 크기 보시고요. 자, 십칠 센티미터 이상 되는 크기 가지고 있습니다. 유아독존 만 육천 원에 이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유아독존은 만 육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홍시였죠. 자, 홍시는 오늘 만 원 드립니다. 자, 이거 삼 두짜리 만 원. 자, 홍시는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고요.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좀 얼굴이 작은 얼굴이지만 얼굴이 좀 더 많고요. 자, 이거는 만 원씩에 홍시, 아, 만 원씩에 드리도록 하고요. 연중 빨갛게 아주 물이 들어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홍시는 만 원 드릴게요. 자, 이거는, 아, 사해파였죠. 사해파도 꽃이 이렇게 지금 막 피고 있어요. 자, 사해파. 자, 이거는 팔천 원 드릴 거고요. 팔천 원. 자, 사해파는 팔천 원씩에 드리는 아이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큰 사이즈들이에요. 자, 이거는, 어, 거의 뭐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크기 가지고 있고요. 사해파 요거 팔천 원이고요. 자, 이거는 블랙 마디바였죠. 블랙 마디바. 이거는 오늘 만, 아, 만 원씩에 드립니다. 블랙 마디바 만 원. 자, 이두, 이두짜리들 얼굴. 자, 이런 아이들은 만 원씩에 오늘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것도 만 오천 원짜리였었거든요. 제가 많이 키워가지고, 어, 그냥 만 원씩에 이거 드리도록 합니다. 블랙 마디바 만 원이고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 만 원 드립니다. 자, 이거는 물 한번 줘서 지금 물이 지금 이렇게 있어서 그렇지 괜찮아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자, 건강하게 잘 크고요. 아주 따글따글 지금 물도 올라서 아주 굉장히 예쁘게 크고 있습니다. 블랙마디바 이거 만원씩 해드리도록 하고요. 만원입니다. 자, 이거는, 어, 멕시코 스노우볼 금이었죠. 멕시코 스노우볼 금도, 자, 이거는 만원씩 해드렸던 아이고요. 만원. 멕시코 스노우볼 금 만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것도 십일 센티미터 크기 되겠습니다. 자, 멕시코 스노우볼 금입니다.
자, 그리고 로빈 군생이고요. 자, 로빈도 만원씩 해드리는 자, 로빈이고요. 자, 이렇게 생긴 로빈. 자, 만원입니다. 로빈 만원에 드릴 거고요. 자, 이거 예쁜 로빈 군생은 어, 크기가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어, 크기 가지고 있습니다. 자, 로빈은 아, 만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아, 그리니치 카울 철화입니다. 자, 그리니치 카울 철화도 이렇게 아, 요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자, 요 중에 아주 얼굴이 굉장히 많은 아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아이. 자, 요런 아이들. 자, 그리니치 카울 철화는 만 육천 원씩 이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예쁘게 아주 굳혀져서 어, 상태가 아주 굉장히 건강 잘 크고 있는 그리니치 카울 철화. 자, 이거는 만 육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사이즈 보세요. 자, 이 정도 되고요. 그리니치 카울입니다. 자, 그리고 이건 다크 오팔 오늘 이 두짜리 아이, 아이들 보여드립니다. 다크 오팔. 자, 얼굴 이 두짜리는 어, 만 이천 원씩에 이거 드리도록 하고요. 얼굴 한 개짜리는 만 원짜리 드렸었고요. 자, 이 두 군생은 만 이천 원에 이거 드리도록 합니다. 만 이천 원. 자, 다크 오팔. 자, 따글따글 잘 굳혀져서 아주 예쁜 다크 오팔이고요. 만 이천 원 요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도 십삼 센티미터 이상 되는 어, 사이즈고요. 자, 이거는 블루 어, 서프라이즈 금입니다. 자, 블루 서프라이즈 금도 자, 이렇게 생겼고요. 만 이천 원 드리는 아이에다가 십오 센티미터 크기 되겠습니다. 자, 블루 서프라이즈 금 만 이천 원 드리고요. 자, 예쁜 아이, 요 아이 드리겠습니다. 자, 블루 서프라이즈 금 만 이천 원 드리겠습니다. 에서는 자, 사파 아, 금 보여드렸고요. 자, 뒤에 미파 보여드립니다. 자, 미파도 이번에는 얼굴이 굉장히 많은 군생들이에요. 자, 이 아이들도 팔천 원씩 드릴 거고요. 미파. 자, 얼굴 보세요. 지난번에 육천 원짜리에 비하면요, 아주 배가 돼요. 크기가 저기 얼굴들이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요거는 미파고요. 팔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천 원. 자, 미파는 팔천 원 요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꽃은 이제 지금부터 피기 때문에 계속 꽃을 볼 수 있어요. 속에 이런 아이들 다 꽃대로 지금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자, 미파도 팔천 원 드립니다. 이 아이. 자, 이거 블루 아이였었죠. 자, 블루 아이. 자, 블루 아이도 만 원 드릴게요. 블루 아이. 자, 이거 블루 아이 군생들은 만 원씩에 드립니다. 만 원. 자, 블루 아이 만 원 드리는 아이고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입니다. 블루 아이. 자, 블루 아이는 자, 크기가 십삼 센티미터 크기 되겠고요. 블루 아이입니다. 자, 블루 아이는 만 원씩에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거는 아, 베이비볼입니다. 자, 베이비볼 이 두짜리 얼굴. 자, 이런 아이들도 만 이천 원 드리는 베이비볼이고요. 자, 베이비볼. 자, 얼굴 크기 한번 보세요. 굉장히 좋습니다. 십칠 센티미터. 자, 요 정도 되는 베이비볼이고요. 만 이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만 이천 원 드리는 베이비볼. 자, 이거 소개시켜 드렸고요. 자, 이거는 오피뉴금이었죠. 자, 오피뉴금. 자, 오피뉴금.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얼굴 두 개짜리들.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만 원.
자, 얼굴 두 개 기준에서 이렇게 똘방진 아이들 만 원씩 해드리는 자, 오피뉴 금입니다. 속에 보시면 또 자구들도 이렇게 달고 있어서 금방 얼굴들 늘 거예요. 자구들 다 있습니다. 오피뉴금. 자, 속에 보시면 자구들이 많이 나와요. 자, 오피뉴금은 만 원씩 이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나나 후크미니고요. 자, 팔천 원 드리는 나나 후크미니. 얼굴 배치도 아주 곱, 아, 예쁘게 생긴, 아, 나나 후크미니. 자, 팔천 원 드리고요. 나나 후크미니 팔천 원. 자, 이렇게 생긴 나나 후크미니고요. 자, 이번에는 아, 핑크, 아, 미울입니다. 핑크 미울. 자, 이것도 이제 물이 들면 아주 핑크색으로 아주 곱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고요. 목대 생기면서 또 크기 때문에 좋아요, 아이도. 자, 핑크 미울은 아, 만 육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만 육천 원 드립니다. 자, 이것도 크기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정말 예쁘게 크는, 아, 붙여지는 지금, 어, 그 단계에 있습니다. 자, 핑크 미울 만 육천 원이고, 어, 드리도록 하고요. 자, 고사홍금이었죠. 고사홍금도 육천 원씩 해드립니다. 고사홍금 육천 원. 자, 이것도 이제, 어, 계속 올려드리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아, 주문은 계속 저희들 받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 자, 시간이 지나도요, 지난 영상 보셔도 주문 주시면, 어, 가능한 거 저희들 다 챙겨드리니까 지난 영상 보시고도 주문 주셔도 되겠습니다. 고사홍 육천 원 드리고요. 요 고사홍은 육천 원입니다. 고사홍은 육천 원, 어, 예쁜 아이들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줄자 보세요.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육천 원 드리는 아이들. 자, 이거는 시추엔시스였고요. 자, 시추엔시스도, 아, 이거는 몇 개 안 남았습니다. 팔천 원씩 해드리는 시추엔시스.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고요. 시추엔시스. 야, 예쁘죠, 이것도. 자, 좀 특이하게 생긴, 아, 이런 아이들이고요. 시추엔시스는 팔천 원 이거 드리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크림티 하나 이거 올려드립니다. 오늘 크림티 이거는 팔천 원씩 해드릴 거예요. 팔천 원. 자, 사이즈가 굉장히 좋고요. 아주 예쁘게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요. 자, 이거 보세요. 자, 상태는 아주 잘 굳혀져서 예쁘고요. 굉장히 멋진 크림티 크기는 십육 센티미터 크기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팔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팔천 원. 자, 크림티 팔천 원 요거 드리도록 합니다. 자, 룬데리였죠. 자, 룬데리도 자, 얼굴 많은 아이들이고요. 조금 있으면 이제 꽃대들 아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룬데리. 자, 만 원씩 해드립니다. 룬데리는 만 원. 자, 룬데리. 자, 요 예쁜 아이들은 만 원씩에 드리는 아이고, 화분에 꽉 차 있어서 얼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십삼 센티미터 크기 되는, 아, 룬데리. 자, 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수자니에였죠. 수자니에. 자, 이것도 이제 꽃 피면 향기가 굉장히 좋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털어보니까 한 몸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이 아이들이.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데 아무 문제 없고요. 어, 심을 때도 그냥, 어, 흙 조금 매달린 상태에 심어도 되고, 흙 털어 심어도 되고 문제 없더라고요. 자, 수자니에는 요거 팔천 원씩 해드리는 얼굴 많은 아주 굉장히 멋진 아이들이고요. 자, 수자니 팔천 원입니다.
자, 이거 수잔이에 팔천 원 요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 시문봉황이었죠. 자, 시문봉황. 자, 이것도 수량은 많지가 않아요. 지금 얼굴이 한두 개짜리 밖에 없기 때문에, 자, 이거 얼굴 네 개짜리. 자, 이거는 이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이만 원. 자, 이거 두 개짜리도 있는데 두 개짜리는, 자, 이거는 만 원 드리고요. 자, 이거 얼굴 네 개짜리는 이만 원 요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십사 센티미터 크기 되겠습니다. 자, 시문봉황 요거 사두 얼굴 가지고 있는 아이 이만 원이고요. 자, 이거는 로조였죠. 로조 빨갛게 아주 물이 드는, 자, 로조. 자, 이런 식으로 생겨 있는 아이고요. 자, 로조는 만 원 드립니다. 자, 로조 만 원씩에 요거 예쁜 아이들 드리도록 하고요. 자, 로조도 빨갛게 아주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들어요. 굉장히 아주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려 보세요. 정말 빨갛게 물 듭니다. 이 아이 로조. 자, 만 원씩의 로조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핑크 마운틴입니다. 자, 오랜만에 또 올려드립니다. 핑크 마운틴. 자, 분도 뽀얗게 앉아 있고요. 빨갛게 아주 진하게 물이 드는, 아, 이렇게 물이 진하게 들어가는 핑크 마운틴. 자, 핑크 마운틴은 만 사천 원 드릴 거예요. 만 사천 원. 자, 핑크 마운틴 만 사천 원 드리는 아이고요. 사이즈 보시면 이것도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아이들이고요. 자, 얼굴이 이건 제법 많네요. 핑크 마운틴 만 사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어, 아주 예쁘게 달궈지고 있는 화이트 스완이었죠. 화이트 스완. 자, 화이트 스완도 이렇게 달궈지면서 예쁜, 아, 그런 아이고요. 자, 화이트 스완은 만 원 드립니다. 아주 빨갛게 아주 속이 보일 정도로 아주 빨갛게 물이 진하게 들어가면서 이렇게 달궈지는 아이입니다. 자, 화이트 스완 만 원 드릴 겁니다. 만 원. 자, 화이트 스완, 아, 화분 크기는 아, 십일 센티미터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요, 어, 크기가 그렇습니다. 화이트 스완이고요. 자, 만 원 드리는 화이트 스완입니다. 자, 오늘도 다크 오팔 어, 앞에서는 자, 이두 얼굴 보여드렸고요. 자, 이거는 외두 하시면, 아, 만 원에 드릴 거예요. 만 원. 자, 환엽 다, 다크 오팔은 만 원씩에, 아, 외두는 만 원 드립니다. 주문 주실 때 이두인지, 아, 외두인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외두는, 아, 다크 오팔 외두는, 아, 만 원씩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아이들. 한번 받으신 분도 추가로 주문하신 분도 많더라고요. 너무 예쁘다고. 자, 이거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다크 오팔. 외두는 만 원이고요. 자, 이거 홍포도 군생입니다. 자, 홍포도도 얼굴이 굉장히 많고요. 풍성한 아이로 드리, 드리겠습니다. 팔천 원 드립니다. 팔천 원. 자, 이거는 홍포도고요. 팔천 원씩 드리는 홍포도는 크기가요. 자, 십사 센티미터 크기. 야, 너무 멋지죠, 이거. 가격도 좋고요. 자, 이거는 팔천 원씩에 이 홍포도 드리도록 하고요. 자, 홍포도는 팔천 원씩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아, 핑크 펑키금입니다. 자, 핑크 펑키금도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고요. 핑크 펑키금은 만 육천 원 드렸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아이고요. 핑크 펑키금. 자, 이거는 만 육천 원에 예쁜 아이 챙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핑크 펑키금이고요. 자, 예쁜 아이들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일단은 앞에 여기서 얼굴 네 개짜리 보여드렸는데 얼굴 네 개 이상으로 드릴 거예요. 자, 예쁜 아이 제가 골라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핑크 펑키 금이에요. 자, 이거는 스파이시였죠. 자, 스파이시. 자, 스파이시도 자, 오랜만에 또 올려드리거든요. 이거 스파이시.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것도 스파이시도 물들면 너무 예뻐지는 아이고요. 자, 스파이시는요, 전에 만 팔천 원짜리거든요. 만 이천 원 드릴 거예요. 만 이천 원. 자, 이거 스파이시는 오늘 만 이천 원씩에 이거 예쁜 아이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자, 이 정도 됩니다. 자, 스파이시고요. 자, 이거 브래들리 보여드립니다. 자, 브래들리. 자, 브래들리도 요거는 만 원씩 해드릴까요? 브래들리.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브래들리는 만 원 드릴게요. 자, 사두 어, 얼굴 가지고 있고요. 이거는 사, 오두 정도 되겠는데, 뒤에는. 자, 이렇게 생긴 아이. 자, 브래들리도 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예쁘게 생긴 브래들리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아이올라입니다. 자, 아이올라도 이렇게 물이 빨갛게 들어가고 있어요. 정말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 자, 아이올라는 자, 이것도 만 육천 원 드리는 아이거든요. 만 육천 원. 자, 아이올라 군생, 자, 자연군생으로 된 아이고요. 만 육천 원 드리는 아이올라 크기도 자, 이것도 이십이 센티미터 크기 되겠고요. 만 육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육천 원. 자, 이거 더스티 아, 로즈. 자, 이거 자연군생으로 된 목대입니다. 자, 이렇게 생긴 아이. 만 육천 원 드릴게요. 더스티 로즈. 자, 더스티 로즈는 자, 만 육천 원 드리는 자연군생으로 된 아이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뒤에 한번 보시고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 자, 더스티 로즈는 만 육천 원 드리는 아이고요. 자, 이거는 폭이 이십 센티미터 넘습니다. 자, 더스티 로즈 이거는 만 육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아, 마카롱, 아, 헤이툰입니다. 헤이툰. 자, 헤이툰. 자, 이렇게 생겼고요. 돌기가 아주 예쁘게 생긴 헤이툰. 아, 만 육천 원 드리는 헤이툰이고요. 자, 헤이툰도 요거 예쁜 아이, 아이 만 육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멋진 아이죠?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헤이툰 돌기가 아주 예쁘게 생긴 헤이툰이고요. 자, 헤이툰은 만 육천 원 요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이들은 자, 에메랄드 금이거든요. 자, 에메랄드 금도 자, 이렇게 얼굴 많은 아이들로 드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아이들. 자, 에메랄드 금은 요거 사천 원씩 해드릴게요. 사천 원. 자, 드릴 수 있는 아이는 많지가 않고요. 한 대여섯 개 정도 되겠습니다. 그 에메랄드 금은 어, 요거는 어, 사천 원씩 해드리도록 하고요. 자, 요거는 엔젤입니다. 자, 엔젤 환엽으로 되어 있고요. 자, 크기 좋은, 아, 좋은 아이 엔젤입니다. 자, 사이즈도 좋고 잘생긴 아이. 자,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 가지고 있고요. 자, 엔젤은 아, 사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젤입니다. 자, 엔젤 사천 원씩 이거 드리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주 멋지게 생긴 아, 프리즘 금이거든요. 프리즘 금. 자, 이 사이즈는 보통 삼만 원대 했던 아이들입니다. 자, 이거는 오늘 만 육천 원에 드릴 거고요. 십이 센티미터 크기 되는 프리즘 금입니다. 자, 복륜으로 되어 있어서 예쁘게 생긴 아, 금이고요. 자, 프리즘 금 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 아주 프리즘 금이고요. 만 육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육천 원 드리는 프리즘 금이고요. 자, 이거 연두 장미 금이었죠. 자, 연두 장미 금도 사이즈가 좋아졌습니다. 만 원 드리는 연두 장미 금이고요. 자, 이거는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 되겠습니다. 자, 연두 장미금 만 원 드릴게요. 만 원이고요. 자, 이거는 아, 눈꽃 젤리였죠. 자, 눈꽃 젤리도 자, 이건 팔천 원씩 해드립니다. 눈꽃 젤리. 자, 수시로 올려드리는 아이들 중에 또 하나고요. 자, 이거는 아, 팔천 원씩 해드리고 수량은 지금 많지가 않아요, 아이도요. 자, 이거는 아, 팔천 원씩에 눈꽃 젤리 드립니다. 자, 사이즈도 십일 센티미터 크기 되는 아이고요. 자, 눈꽃 젤리. 자, 이거는 어, 팔천 원씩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화이트 턱시판이고요. 자, 화이트 턱시판. 자, 얼굴 많은 군생으로, 군생들로 되어 있고요. 자, 이거는 화이트 턱시판도 크기도 좋고요. 굉장히 가격도 좋아요. 자, 이거는 육천 원씩 해드립니다. 화이트 턱시판 육천 원. 자, 화이트 턱시판 육천 원씩 해드린 아이들, 자, 보여드렸습니다. 화이트 턱시판이고요. 자, 이번에는 자, 슐코 어, 레부티아입니다. 슐코 레부티아는 꽃이 아주 진한 꽃으로 예쁘게 펴주는 그런 아이들이고요. 얼굴이 아주 많은 군생들로 되어 있습니다. 너무 멋지게 생긴 아이고요. 슐코 레부티아. 자, 이거는 만원씩 해드리는 슐코 레부티아고요. 자, 이거는 아주 키우기가 너무 수월합니다. 가시도 안 찔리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슐코 레부티아 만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건 스키에 대하나죠. 스키에 대하나. 자, 스키에 대하나도 어, 이거 뽑아보면요, 기둥이 통뿌리예요. 굉장히 아주 굵은, 굵은 아, 통뿌리로 되어 있는 아이들. 스키에 대하나는 육천 원씩 해드리도록 합니다. 육천 원. 자, 꽃이 아주 이렇게 아주 굉장히 많이 피고 있어요. 자, 이거 지금부터 가져가시면 꽃은 아주 충분히 아주 오랫동안 보실 수 있는 아, 스키에 대하나입니다. 자, 육천 원씩 해드리도록 하고요. 육천 원. 자, 사이즈도 좋고요. 좋습니다. 한 육, 칠 센티미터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아이들이고요. 자, 물이 좀 부족하면 어, 좀 말랑말랑 거려요, 아이들이. 그래서 물만 주면 또 좀 금방금방 물이 오르고요. 아주 좋습니다. 이 아이들도 키우기가. 스키에 대하나. 자, 육천 원씩에 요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건 카뮤던트거든요. 카뮤던트. 자, 이렇게 생긴 아이. 자, 하월시아 중에도 아주 카뮤던트 멋지게 생긴 아이입니다. 만 육천 원 드리고요. 자, 그 수량이 하나 있네요. 카뮤던트. 만 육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아, 구갑용이었죠. 자, 구갑용도 이렇게 지금 건강하게 잘 크는 아이들이고요. 지금 그 가비가 굉장히 예쁘게 생긴 아이들입니다. 이거는 지금 이만 사천 원짜리 사이즈예요. 이만 사천 원. 만 육천 원씩에 오늘 이거 드립니다. 만 육천 원. 자, 일단 이렇게 가비 잘생긴 아이들 제가 골라 드릴 거예요. 이런 아이들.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자, 너무 멋지게 생긴 아이들이고요. 자, 자, 구갑용. 자, 구갑용은 이제 크면서 이렇게 가비가 아, 완전히 어, 제대로 저, 제 모습이 나옵니다. 구갑용 만 육천 원씩 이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구갑용은 만 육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흑목단이었죠. 자, 흑목단. 흑목단은 자, 꽃대들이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고요. 이만 사천 원입니다. 흑목단. 자, 워낙 이제 요 아이들은 이제 가격대가 좀 나가는 아이들이라 크기가 작아도요, 가격이 어, 이렇게 나갑니다. 자, 이거는 크기는 자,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예요. 이만 사천 원이고요. 흑목단. 자, 희춘성입니다. 희춘성. 자, 희춘성도 지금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자, 군생으로 되어 있는 아이고요. 자, 희춘성은 삼만 원 드리는 아이입니다. 삼만 원. 희춘성. 자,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 희춘성입니다. 자, 희춘성 요거 사이즈는요, 십일 센티미터 크기에 얼굴이 굉장히 많은, 아, 군생들로 되어 있고요. 자, 희춘성 삼만 원씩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희춘성 삼만 원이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제가 간단히 좀 올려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도 좋은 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